준하 선배님은 몇 등?
준하 형이 근데 대학교는 못 갔어도 사수를 했잖아.
아, 공부를 좀 오래 하셨구나.
그러니까 탄탄해.
아, 오케이.
그러니까 입시 과정이 좀 탄탄해.
탄탄해, 탄탄해.
배운 오빠네.
형님, 준하 형 서울대 출신.
아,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식품외식산업 최고 경영자.
어, 왜 이렇게 길어요? <laughs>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아, 이때 그래서 막 거기 갔었잖아. 여기 박사님들이랑 어디 뭐 저기 저기 저, 저 일본 엠티 갔다
엠티 갔지, 엠티.
아,
오고.
엠티 갔지.
와! 어, 박사님들이랑.
아, 어. 일 년에 여섯 명 뽑는 정통주 소믈리에 과정. 아.
와!
멤버 중에 아이큐 일 위였어요.
와, 진짜요?
저 초등학교 때 한 백이십육 나왔던 것 같은데.
에?
초등학교 때.
그래요?
대단하다.
저 초등학교 때 별명이 삼백구십오 점이었어요.
왜요?
제가 총 네 과목만 보잖아요, 시험을.
어.
근데 하나 틀렸다고, 네 과목 중에.
야, 나는 초등학교 별명이 울보였어.
왜 맨날 울었어요?
왜?
아니, 하나 틀리면 운다고.
웃기고 자빠졌네.
다 맞아야 웃었어.
이건 진짜 아니다.
다 맞아야.
웃기고 자, 웃, 웃기고 자빠졌네.
언니, 이건 진짜 아니다.
진짜 진심, 진심.
에이.
과학경 시대, 영어 말하기 대회, 수학경 시대 다 나갔어.
야, 그러면 나도 초등학교 별명 유수수였다.
그때는. 뭔데 왜?
수만 빠졌다고. 유수수. 유수수.
나 울보였어. 하나 틀리면 울었어.
난 삼백구십오 점.
아, 뭐야?
왔어, 왔어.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어, 여기서 지켜보고 계셨구나, 다.
뭔데? 뭐야?
제한 시간 오 초 안에 제한 시간 오 초 안에 올바른 맞춤법 상자를 골라 두 발로 착지하세요.
뭐야? 아유, 깜짝이야. 아유, 깜짝이야. 아우, 야, 아우.
어, 저게, 저게 너무 무서워.
아우, 깜짝이야, 진짜, 진짜. 아, 왜 그래? 뭐, 야, 나 알았어, 못 봐요. 어, 야, 어우. 아. 어, 야, 어우. 아. 어, 야, 어우. 아. 아이.
아, 너무 웃긴다. 아,
어, 야, 어우. 아이, 아이, 정말. 아이, 진짜. 무겁고. 어우, 야, 진짜. 무겁고. 어우, 야, 진짜. Seafood. 아유, 야. 아이, 씨.
탄탄하다면서요.
아유, 야. 아이, 씨. 진짜, 아이. 알았어. 아유, 진짜, 아이. 알았어. 아유.
야, 뭐야?
아, 뭐야?
아, 일 단계에서 떨어져.
자, 일단 정리를 하면 미주, 하하, 어, 정준하 씨가 이 단계에서 탈락.
치열하다, 치열해.
자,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식품외식산업 최고 경영자 이 단계에서 탈락. 우리 봉선이가 이 단계까지. 저는 삼 단계.
오.
네, 뭐
와.
아.
저희를 포함해서 뭐 엉망진창이죠. 삼 단계가 일 등이면은.
오늘 화병 나겠네, 화병 나겠어.
아, 나 진짜 진짜 이러다 진짜 화병 나.
어?
얼굴 헬스가다 진짜 지금.
헬쑥! 헬쑥!
헬스 그래.
예.
컨닝 좀 하지 그랬어.
아, 얘네들 너무 엉큼하잖아.
아. 자, 일단 자, 우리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이제.
어, 너무 길어서 밀지도
제일 제일
와, 이거 정,
못하겠어.
제일 탄탄해.
이거는 정말 내가 놀림 당할까 봐 육 개월을 숨어서 다녔는데 와.
아니, 스펙이 제일 탄탄해.
자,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식품외식산업 최고 경영자 과정 수료자
네.
아, 그랬구나.
정준하 씨 일 단계 탈락.
서울대학교, 와.
저거, 저거 다 외워요?
네? 에?
저거 다 외워요?
네, 네, 서울대학교 보건대학 식품 외식산업 세계 최고 경영자죠.
이야. 인터넷 수업 받은 거야? 아니면 가서 하는 거야?
예, 예. 그리고 가는
그만해.
가, 거기 서, 이게 시옷, 이거 거기 들어가?
거야. 수업 받는 거야. 이씨.
자, 오늘.